아시아인이 단독으로 세계적 패션 잡지인 미국판 보그 표지를 장식한 건 천팔백구십이 년 창간 이후 백삼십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인데요. 미국판 이월호 표지의 주인공은 바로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서 탈북자 강새벽 역을 맡아 스타덤에 오른 정호연 씨입니다. 글로벌 패션 업계에서는 굉장히 이례적인 일인데요. 이전에는 한국인 미국 배우 스칼렛 조핸슨, 인도 배우 디피카 파두콘과 함께 보그 미국판 사월호 표지에 배두나 씨가 나란히 등장하기도 했었는데요. 아시아인이 단독으로 장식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보그는 지난해 가을 오징어 게임은 어떻게 표현해도 과장이 아닐 만큼 큰 성공을 거뒀다. 유명한 한국 배우들 사이에서 정호연은 빠르게 스타로 떠올랐다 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보그지는 대중적 인지도뿐만 아니라 패션계와 사회적 영향력도 갖춘 인물을 표지에 실어온 만큼 이번 표지 모델 발탁은 오징어 게임과 정호연 씨 세계적 신드롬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에 데뷔한 패션 모델 출신으로 해외 언론은 정호연을 가리켜 빼어난 패션 감각을 가진 이른바 패셔니스타라고 부릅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가 이천만을 훌쩍 넘길 만큼 세계적인 인기를 끌며 지난 십일월 미국 최대 에이전시 중 하나인 씨에이에이와 계약을 맺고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 무대를 넓히고 있습니다. 현재 천구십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보그 유튜브 채널에서도 채널 아트를 정호연 씨로 장식하는가 하면 정호연 씨의 영상을 따로 제작해 올리기도 했습니다. 전 세계인들이 보는 영상 속에 정호연 씨는 한국말을 하기도 자막에 한글이 나오기도 합니다. 정호연 씨는 보그와의 인터뷰에서 한 달 만에 내 인생이 전부 바뀌었다. 열심히 일하는 것이 낯설지 않다. 라고 말했었는데요. 보그는 정호연 씨가 말한 열심이란 단어를 한국적 의미를 따로 부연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열심이란 단어를 부지런히 일한다 라는 뜻으로 해석하면서 한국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단어지만 번역으로는 부족하다라며 한국어를 풀어 설명을 했습니다. 또 정호연 씨는 나는 그저 열심히 살 뿐이다 라고 말한 것을 영어로 풀면 드라마틱해 보이지만 한국에서는 그저 흔한 표현이다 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작은 부분이지만 한국어를 한국어 뜻 그대로 담기 위해 노력한 건 역시 정호연 씨의 글로벌 영향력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넷플릭스 드라마 중 사십육 일 연속 포함 오십삼 일 동안 일 위를 유지하는 신기록을 세우기도 한 오징어 게임이 세계적인 신드롬을 일으켜 한국 문화를 세계에 널리 알리고 한국을 문화 컨텐츠 강국으로 우뚝 서게 하는 디딤돌 역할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다양한 컨텐츠들과 모든 분야에서 우뚝 서는 강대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힘 중에 최고는 문화의 힘인 것이 느껴지는 요즘입니다.